가자. 어, 이 차야? 아, 죽겠네. 아, 아, 아. 피브이씨 파이프구나 이게. 여기 딱 튀어나와 있네. 어, 대포처럼.
예. 한 세트.
야, 꽉 찼어. 아, 차가. 아. 가보자. 아,
언제쯤 가능하세요, 그러면?
봐서 내일 한번 들려볼게요. 주소 좀 한번 문자로 넣어주시고요. 만약에 내가 너무 아파서 안 되면 내가 자, 내가 잘하는 분 많이 알고 있으니까, 네, 네, 내가 뭐 누구라도 내가 붙여드릴게요.
아, 네네네. 네, 사장님이 오시면 제일 더 좋긴 한데, 아무튼, 뭐, 네, 네, 알겠습니다.
예, 아, 예, 예, 예. 내가 치료 좀 받아보고. 네, 미치겠다. 이 몸이 아프니까 <laughs> 전화가 더 많이 오는 것 같아. 아, 아, 가보자. 음. 아, 아, 이거 이쪽에다 해가지고 마, 마우스 잡기가 나쁘네. 아, 아, 왼손에다 했었어야 되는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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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든 내가 편집해봐야지. 아, 야, 이거 뭐야? 아, 아, 이게 피주머니가 맞아. 아, 이거 이것도 있고 두 개가 다 오른쪽에 있어. 힘드네. 아이고, 왔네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
아, 아, 저기 문 좀 닫아주실래요? 죄송한데. 내가 탐침봉 저기 저 영등포 문래동에다가 주문 제작한 거야. 살 거지?
사야지, 백선 사야지.
어, 봐봐. 야, 거기에 맞춰서 만들었어. 응?
어, 잘했네, 요.
여, 여기, 여기 들어가게.
생각 많이 했네.
어, 여기 들어가게.
대각선으로?
어, 대각선으로.
직선으로 안 들어가나?
삼 단이야.
음.
어유, 좋네요.
응?
부럽네요.
음.
응? 봐봐.
하나 가져가요.
아유,
응? 사갖고 가.
야, 그리고, 응?
타면 사갖고 가시네.
이거 공짜 아니야. 봐봐. 여기 열 처리돼 있어. 어?
검은색은 왜 그래?
아니, 열 처리돼 있다고.
검은색은?
어.
어.
주문 제작한 거라니까.
아니, 아니, 근데 싱크대 밑에 앉는 게 좋죠.
왜? 야, 왜? 아니, 아니, 안, 안 살 거면 사지 마, 이거.
아니, 아니, 사, 사, 살 거야.
어. 근데, 어.
<laughs>
이 새끼, 웃긴 놈이네.
끼워봐요.
아, 음.
잘 들리나? 예?
야, 그리고 저런 데 있잖아. 계량기 함 깊은 데 있잖아.
응.
아, 그러니까 그럴 때 삼 단으로 쓰고, 외부 누수할 때, 어?
응. 그렇지. 그렇지. 아니, 무시해도 되겠다, 이 말아.
이 단으로. 자, 아니, 컴프레서 좀 다시 좀 돌려주실래요?
압력 넣어봐. 켜봐, 켜봐.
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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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아파, 지금 오늘.
어, 허리, 아니, 지금도 아파? 아이씨.
할아버지 다 됐어.
아,
어디 버려야지.
아유, 진짜.
<laughs> 아, 꺼졌구나.
밸브를 열어. 음.
안 열었어.
열어, 그냥 확 열어. 그래, 열었잖아.
저 막았어, 끝에?
어, 막았지. 야, 그렇게 긁지 말고. 아, 왜 이렇게 긁어대. 아, 진짜. 답답하구만.
잘 들려?
음.
존나 잘 들리네.
잘 들려?
어.
어, 이게 더 훨씬 나은데요? 아까 그, 이거 그냥 공보다도.
어, 그래요? 어, 그래요? 어, 봉을 댄 게?
예.
진짜, 진짜요?
야,
이게 훨씬 나은데요?
어.
나, 나 하나 줘라.
아, 그냥 공짜 아니라니까. 나 이거, 어, 나 수십만 원 들었어.
아, 사간다고 했잖아.
이거, 저, 저 문래동에서 제작해 온 거라고. 봉을 대고 한번 들어보세요. 내가 허리가 아프니까 내가 지금 어떻게 여기서 나가지도 못하고. 아, 이렇게 종아리가 여기가 이렇게 아프지? 아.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세요.
사장님, 저쪽 오른쪽으로 가보세요. 오른쪽으로.
요, 여기가 새는, 여기가 새는 거 맞나요?
어. 거기요? 아, 거기 아닌데.
네, 여기 아니에요?
아니, 저, 그 전혀 아닌데. 비슷하지도 않아요. 아, 어, 허리야. 어, 일어나야 되는데. 아, 아, 어, 다리 아파. 어, 다리로.
오, 여기가 소리 많이 나는구나.
거기 가요?
여기 아니에요?
거기 아닌데.
아니에요?
예.
<laughs> 띠디디딩 막 이런 소리가 나는데?
뭐 전달되나? 아, 뭐 전달돼서 그럴 수도 있겠죠.
띠디디딩 띠디디딩 이런 소리?
잠깐만요. 내가, 아, 잠깐 나갈게요. 어.
어떤 게 누수음인지를 몰라가지고.
아, 전혀 안 새는 곳에서 대보고 저기 저기 저쪽 끝에 가서 들어오세요.
이쪽 끝에요?
잠깐 나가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종아리가 꼭 누가 잡아당기는 것처럼 아파가지고 지금. 아, 미치겠네. 지금 며칠째 꼼짝도 못하고 일도 못하고. 아, 이제 그만 은퇴해야 될 것 같아. 아, 아, 잠깐만요. 아, 거기 대보세요. 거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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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아파. 여기 이게 열 처리가 돼 있거든요. 끝에. 아니, 알루미늄인데 이게 대성에서 주는 건데 이거는 아, 너무 얇고 가늘어가지고 이거 허구한 날 사람들이 잃어버리더라고. 이거 난 이건 잘 안 쓰는데 이렇게 차라리 커야 돼. 이게 두꺼워야 돼요. 그래야 소리 전달이 더 잘 된다고. 크고 두꺼워야 돼. 이건 너무 작아. 짧기도 하고.
빽 하고 나네.
음, 그러니까. 그런 다음에 그러면 저걸, 저걸 이제 밸브를 잠그세요. 잠가요. 저쪽에서 빼요. 저, 저 밑에 또 있어요, 밸브가. 거기서 공기를 빼요.
아, 여기?
뺐죠? 그럼 다시 소리 들어보세요. 아까 그 자리에다. 그 차이점을 알아야 된다고요. 그걸 구분할 줄 알아야 돼요. 뭐 나는 아까랑 뭐 별 차이 없다. 그러면 이제, 그러면 이제 누수탐지 이제 하면 안 돼요. 절대. 못 하는 거예요. 어때요?
아, 차이를 알겠네.
그죠? 예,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된다고요. 잠깐 나갔더니 아, 내일 또 다른 병원 또 가봐야 되겠네. 아, 아, 오늘도 갔다 왔는데 아, 별로 효과가 없어요. 아, 돈만 날리고 누수 검사랑 똑같아. 아, 아무 이상 없는데요. 근데 왜 아파요? <laughs> 치료비 돌려달랄 수도 없고. <laughs> 버튼을 내가 어떻게 누르냐에 따라서 또 거기서 뭔 소리가 난다고요.
네. 아, 네, 알겠어요.
대고서 가만히 있어야 돼. 내가 막 손 떨고 그러면 찌직찌직 소리 나죠, 당연히. 아무 소리도 안 나야 돼요. 그 탐지기에서 나는 소리 그, 그거 말고. 탐지기 마우스에서 자체적으로 이렇게 내가 누르고 있으면 나는 소리가 있단 말이에요. 그거는 새는 소리가 아니니까 배제하고 그 외적인 소리들을 구분해야 된다고요.
네, 그러니까. 음, 이 탐지봉은 그냥 쇠예요?
아, 알루미늄이라니까요.
아, 그러니까 알루미늄?
네. 그러면 빼고 들어보세요. 그러면 마우스를 땅에 대고.
되게 틀리게 나네요.
그러니까 사장님이 손은, 손 이렇게 어떻게 좀 힘 뭐 이렇게 주고 이렇게 하면서 뭐 소리 나잖아요. 또 딱 지그시 딱 가만히 있어야 된다고요.
그래, 그래, 그래야 되네.
네? 아니 그러니까 진짜 음.
그때 교육 받을 때도 한 번씩 이게 <laughs> 해봐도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냥 들어도.
아니, 그거 한번 해가지고 잘 알, 잘 알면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.
그렇지.
절대 안 되는 거지. 뭐 다른 사람들은 어떤지 모르겠는데 절대 저 소리를 듣고서 배관을 구별할 수는 없다고 나는 생각하거든요.
아, 소리로 배관을.
예, 소리로 내가 만약에 이 배관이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내가 소리만 듣고 아 이건 메타폴이네, 아 이건 피피씨네, 뭐 이 동파이프네, 나는 그렇게는 못 찾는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
왜냐하면 구멍의 크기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는 거지 배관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는 게 아니거든요.
그렇지.
구멍의 크기에 달, 달려 있는 거지. 뭐 이렇게 조립된 데서 새느냐, 뭐 진짜 삐직삐직하면서 그 조립된 데, 특히 메타폴 T 같은 데서는 진짜 조금 새거든요. 잘 안 들려요. 삐직삐직 막 아주 뭐 이상한 소리 나요. 내 표현을 못 하겠는데 목이 다리 떠는 소리.
목이 뭐, 뭐.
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아 이게 메, 메타폴이네 동파이프네 이, 이것까지는 소리만 갖고는 나는 구별 못 하겠다고요. 나 그런 사람 못 봤다고요. 구멍 크기에 따라서 소리가 달라지는 거지.
그렇겠죠.
뭐, 뭐 내가 동파이프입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뭐 새는 건 없으니까. 죄송한데 저 주전자에 그 커피 물 두 잔만 해가지고 좀 사장님이랑 나랑 커피 좀 한 잔 먹죠.
네.
주전자 이쪽에 있습니다. 내가 아, 다리가 아프니까 물은 그냥 저 수돗물 하시면 돼요. 저는 생수는 안 사다 놓거든요. 아, 사장님 저기 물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요. 끓는데 시간 오래 걸리니까 딱 두 잔만. 좀 많아 보이긴 하는데 그냥 끓이고. 예, 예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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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요.
안 오면 제가, 제가 마시.
예, 고맙습니다. 하, 이제 뭐 해 먹고 살아야 되나? <laughs> 참, 진짜. 야,
교육사업 하셔야지, 교육, 교육사업.
아, 아니, 사장님, 교육도 개피곤해요. 아, 이 사람 가르치는 거 쉽지 않습니다.
피곤하죠.
내가 딱 보면 알거든요. 아, 이 사람 될 사람, 안 될 사람.
그렇지. 안 될 사람을 안 될 것 같은데 <laughs> 가리키기가
아니, 근데 안 될 것 같은 사람한테 막 돈 수백만 원씩,
된다고 막 그러고.
그러니까 저는 그런 말은 잘 안 하는데 내가 수백만 원씩 받고 가르쳐 준다는 게 엄청 부담이에요. 왜냐하면 안 될 거 뻔히 아는데 괜히 이 사람 돈 빼먹는 것 같고, 진짜 될 만한 사람들은 진짜 모든 걸 참고 견뎌야 되는데 그게 또 참을성이 많은 사람이 흔치 않고, 근데 희한하게 될 만한 사람들한테 하라고 그러면 안 하대.
그렇지.
그리고 안 될 만한 사람들이 꼭 하고 싶다고 덤비고.
될 만한 사람들은 그거 아니래도 일이 많, 많고 안 되는 사람들은 <laughs> 그거 아니면 그나마 일도 없으니까.
음, 그런가 봐. 근데 안 되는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됩니다. 아니면 돈만 날리거나 아니면 사기꾼 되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.
저도 예전에 아무 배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고 가서 배울 때는 뭘 하는지를 모르니까 뭐 아무리 뒤에서 봐도 맨날 뭐 한 일 년을 따라다녀도 모를 것 같더라고.
아, 음, 음, 네. 아, 그러니까 너무 기주, <laughs> 너무 기초가 안 된 사람은 내가 아무리 가르쳐도 소용이 없다고요.
맞아요.
진짜.
그러니까 배관에 대한 이해도가 좀 있으면 그게 빨리 습득이 되는데.
네.
아, 그래서 제가 그 보일러 대리점 다녀라, 아니면 저 신축 공사 현장을 다녀라 자꾸 얘기하는 게, 그거 계속 다니면서 그 한 일 년 이렇게 보다 보면 이게 보이거든요, 사장님. 응? 그런 상태에서 뭘 배우면 이제 따다닥 되는데, 생전 뭐 배관 본 적도 없고 그런 사람한테 누수 탐지부터 가르치면은 절대 못 배워요. 안 돼. 절대 안 되지. 되는 게 더 이상한 거예요. 음, 음.
그렇죠. 되는 게 이상하지.
그러니까 다 돈만 날리고 고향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시골로 다시. 네, 최근에 그런 사람 또 있었어요. 아, 최근에도 어떤 사람 그 뭐 수천만 원 들여가지고 뭐 하수구 뭐 돈 들여서 배우고 뭐, 뭐 지방 가서 배우고 뭐 별짓 다 하고 장비 사고 했는데 일 없어가지고 한 달에 한 건도 못 해가지고 다 헐값에 고물값으로 다 처분하고 저 고향으로 내려갔어요. 안 된다니까. 일단 영업력이 없어서 안 돼. 절대. 뭐 기술도 안 되지만 영업력도 없고, 아, 영업력이라도 있으면 어떻게 일거리 따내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비라도 받고 넘기면 어떻게 입에 풀칠이라도 하는데, 영업력도 안 되지. 아무것도 안 되지.
영업력이 있으면 일 주고 내가 대신 따라다닐게.
음.
<laughs> 그러면 일을 계속 준다는데 또 가, 그러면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.
<laughs> 그렇죠. 어, 어. 야, 씨, 좀 누워야 되겠다.
아, 근데 큰일이네.
담배도 못 피겠다.
어.
그 저기 땅바닥에 놔보세요. 그거 내가 누가 사달라고 그래서 내가 산 거야.
아.
대성 건데, 아, 아, 이게 내시경 카메라 그거
네, 네 시간 카메라. 아.
저 삼 점 구 밀리미터짜리 제가 쓰는 거.
이거 막 돌아가는 거 그거죠.
예, 예. 제, 제일 좋더라고 내가 보니까. 저기 품질도 좋고, 그 알리에서 산 거는 금방 망가지더라고.
그 아무래도 그렇죠.
어, 확실히 잘 돼. 그래서 내가 지금 두 대, 좀 비싸긴 한데, 아, 값어치를 한다니까요. 이걸로 몇 번 찾았어요.
꼬부라지게 <laughs> 해서 늦는 것도 장난 아니던데요.
아, 몇 번 하면요 자, 잘 들어갑니다. 네, 익숙치 않아서 그런 거지 처음에. 아, 사장님 죄송한데 내가 요즘 허리가 아파서 일을 못해요.
네네네. 네네.
응?
아, 진짜요?
네. 우리 사부님이 됐든 내가 잘, 잘하시는 분 소개시켜 드릴게요.
네네.
지금 뭐 지금 옥탑, 옥탑방에서 세요? 미치겠네. 여기서 <laughs> 나가지를 못하네 내가. 아, 이 다리 때문에 여기서 먹어야 되겠다. 아, 헷갈린다니까. 그러니까 버니어 캘리퍼스가 있어야 되는데, 사장님 여기 오른쪽에 보면 요 탄피통 같은 거 하나 있거든요.
네. 맞아요. 네.
나와서 내가 지금 몸이 안 좋아서 거기 밑에 땅바닥에 땅바닥에 탄피통 하나 있죠. 저도 공고 나왔지만
어디 공고 나오셨어요?
전 경기 기계 공고예요.
경기, 경기 공고.
음. 네, 경기 공고 나왔는데 학교에서는 버니어 캘리퍼스라고 배우는데 현장에, 현장에 나와서 버니어 캘리퍼스라면 아니 모르는 건 둘째치고 막 화낸다고.
그렇죠. 현장 나가면 다 녹이스라 그러죠. 몰라요?
야, 노기스도 모르냐고. 응?
맞아요.
아, 진짜 그랬어요.
맞아요.
그러니까 두 가지 용어를 다 알아야 되는데, 근데 어떻게 하겠어. 뭐 옛날엔 다, 다 일본말로 다 가르쳐주고 그랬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데.
그러니까요. 네. 그랬던 시대였으니까.
제가 하나 드릴 테니까.
그리고 이건 디지털이잖아요.
예, 또 좋잖아. 이제, 이제,
그때는 뭐 다 아날로그지 뭐.
이제 눈이 안 보여서 잘 안 보여요, 그거.
안 보여요.
예, 그 우리는 이 정도면 충분해.
네, 그렇죠.
자, 자 보세요. 자, 이거는 깊이도 되고 백오십 밀리미터짜리고요. 응?
네.
이거는 백 밀리미터인 대신에 깊이는 안 나와요. 응?
음.
어떤 거 가지실래요? 내가 하나 드릴게요.
어, 깊이 나오는 게 좋죠.
근데 뭐 깊이 제일은 별로 없는데, 자 이거.
사실 그, 뭐 그렇기는 하죠.
음, 음, 어, 음.
아, 근데 이거 그냥 주시는 거예요?
아니, 사장님이 이거 사오셨는데. 아니, 됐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아니, 괜찮아요. 응. 나는 있는 줄 알았어요, 사장님이.
아, 이거 없어요.
음, 이제 헷갈리는 배관 딱 나오면 딱 재보면 내가 가지, 예, 내가 가지고 있는, 그래, 음, 맞아요.
음, 맞아요. 아니, 외경만 알면 뭐 다 얘기하면 다 통하잖아요.
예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뭐 이거 자르고 싶은데 내가 부속이 없어 버리면 난리 나잖아요. 그러니까 그걸로 미리 재가지고.
아, 그러니까요.
어, 그래, 고마워, 지혜.
응. 빨리 나와, 빨리.
음, 그래. 지희 전화를 받으니까 빨리 나을 것 같아.
아,
음.
알았어.
야, 이렇게 친히 전화도 주고 영광이네.
고마워.
응?
그래, 아니, 드러누워 있다는데 그 뭐 하는 거야.
응, 응,
뭐 술 취한 아저씨.
<laughs> 응, 그래.
오빠 그러다 진짜 은퇴한다.
응, 그래.
아,
응, 알았어. 그래, 어, 어.
알았어요.
일어나야 되겠다. <laughs> 아, 나 진짜. 허리 아프다니까 그래도 전화하네.
아니, 근데 거기 그 지씨라는 분은 지금 그, 그 가끔 영상에도 나오는데 그 교육생들이라고 있더라고요.
음, 응, 음. 네, 있어요. 음.
근데 그 지씨가 진짜 사장이에요?
네, 예.
그리고 그 기술을 직접 가르치는 거예요?
예, 예, 맞아요. 음. 음.
와, 진짜 대단하다.
예, 십 년 이상 했으니까. 잘해요.
아니, 얼굴도 이쁘장하게 생겨갖고 막 그런 일을 너무 잘하니까 진짜 진짠가?
음, 그러니까. 음.
<laughs> 좀 싶기도 하고.
다른 일을 했으면 더 잘하게, 더, 더 잘 되고 더 편할 수 있죠.
아, 그럴 수 있죠. 맞아요. 음, 음.
근데 뭐, 이, 뭐 이게 좋다고 하니까.
아니, 근데 뭐, 어, 잘하니까.
음, 그래요.
어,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
음. 보통 마음가짐으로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.
그렇죠.
음, 내일 빨리 허리가 나와서 여기 한번 가봐야 되겠는데.
<laughs> 어, 내일 뭐 어, 공사 현장이 있나 봐요.
아, 네. 뭐 수도 배관 신설하는 거 하나 본데.
아, 수도배관.
예.
아, 수도배관은 또 내가 전문이네.
<laughs> 그래요?
<laughs> 저는 신설은 아니고 <laughs> 복구.
음. <laughs> 잘 들지?
어, 나 그걸로 잡았어.
그래?
오.
그래, 거봐, 죽이지? 그건 내가 만든 거. 어?
어, 잘 들리더라.
그래.
이거 서사니까 되게 좋더라. 아유.
어? 그래. 어. 동네가 어디세요?
여기 서울시 관악구요.
사장님이 사는 집에서 아래층으로 떨어지나요? 아, 일단 한번 사진 한번 보내주십시오. 제가 한번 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지 전화를 받고 나니까 좀 다리가 덜 아픈 것 같다. 그냥 피곤해. 아까 의자에도 못, 못 앉았는데.
갑자기 좀 힘이 나네.
어, 어, 일단 아까 의자에도 못 앉아가지고.
지희 사장님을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에요?
아, 하, 근데 이렇게 허리도 맛이 가가지고 안 되겠는데 이거. <laughs> 저 수사반장이 내 탐침봉 사왔거든요.
아,
처음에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더니 오늘 지금 전화 와가지고 지금 탐침봉, 음.
아 지금 수사반장이에요?
예.
수사반장도 요즘 자주 보고 있는데.
아, 그래요? 예, 이 친구가 아무튼 잘하죠. 이 친구도. 내 탐침봉으로 찾았다잖아요.
그러니까.
소리 잘 들린다고. 내가 심혈을 기울여서 내가 주문 제작한 건데.
아니 아까 들었을 때도 오, 그 정말 맨 저기로 듣는 거보다 그게 빼죽하니까 어 그거로 듣는 게 더 좋은 것 같던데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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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원래는,
저 초보자가 듣기에는 그게 더 좋은 것 같아.
음, 음. 원래는 그 마우스 바닥을 딱, 딱 지면에 딱 대는 게 제일 좋은 건데, 아니, 원래는.
아, 그런가요?
근데 이제, 아니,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그 긴 게 허리를 안 굽히고 여기저기 찍어보긴 좋은 거죠.
음. 네. 음.
누수탐지 잘 되게 해주십시오.